놀면서 깨닫기 삼. 이제 놀면서 깨닫는다는 것의 본질에 대해 말할 때가 되었다. 나는 앞장에서 논다는 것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이 다 우리 마음이 창조하는 지속적인 연극놀이임을 계속해서 알아차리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래야만 우리는 우리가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는 A와 B라는 개념 속에 빠지지 않은 채 A를 B로 변화시키는 그 힘을 발견하고 그것과 합일, 계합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이는 마치 연극 속에서 배우가 자신이 누구란 사실을 잊지 않은 채 그 맡겨진 배역들 A 또는 B를 잘 연기하는 것과 같다. 우리는 항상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재빠르게 판단하며 그 상황을 알아차린다. 그러면서 그 상황 속의 여러 가지 인물들이나 사건, 대상들에 대해 A나 B라는 평가를 내리고 긴장되는 경쟁자, 별게 아닌 상대 등등 그에 맞는 적당한 이름을 붙이고 개념화한다. 한번 그렇게 붙여진 이름은 다시는 떨어질 기미가 없다. 그것이 우리를 속이고 전체적인 진실을 보지 못하게 하는 줄을 모르는 채 우리는 과거의 습성에 입각해 제 마음이 만든 상황 속에서 현실을 제대로 이해했다고 안심한다. 그럼으로써 우리의 과거는 지금 이 눈앞의 찬란한 새로움 속의 현실을 도배해버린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창조하고 이름 붙인 A, B, C, D 등에 철저하게 사로잡혀 있기에 그 마음이 우리의 현실을 각색하고 굴절시키고 있음을 꿈에도 모른 채 그것이 진실인 줄로만 안다. 이제 이러한 우리의 무의식적 인식구조를 충분히 이해했다면 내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대상과 사건들에 대해 그것이 단지 수많은 마음들이 이름 붙이고 해석 분별하면서 벌이는 연극놀이임을 항상 통찰하면서 그 안에서 스스로 어떤 새로운 마음을 창조하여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를 자각해보자.
이러한 수행 방식은 전혀 일상적인 삶과 분리될 수가 없다. 전혀 어렵지도 않다. 단지 삶이란 마음이 벌이는 연극놀이라는 하나의 일념만 가지고 살아가면서 다가오는 삶에 주도적으로 대응하면 된다. 그러면 내가 어떤 상황에서 반드시 과거처럼 그대로 대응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은 점차 사라지면서 모든 게 자유롭게 선택 가능한 것임을 자각하게 된다. 그 무슨 화두를 붙잡고 씨름하거나 위빠사나를 한다고 평생을 주지자 속에서 머무르면서 전체도 아닌 오직 자기만을 감시하고 지키느라고 힘들어하거나 죽이고 버리고 놓는 등 무슨 수행법에 매여 수동적으로 살 필요도 없다. 제 삶을 연극놀이라고 여긴다 하여 대충 막 살라는 것도 아니다. 제 눈앞의 상황이 연극이며 자기가 배우 역할을 하는 줄을 알면서 그 상황에 임하기에 아무런 상처를 입지 않으면서도 오히려 더 내적인 관조의 힘을 쌓아서 더 멋진 삶을 연출하는 배우가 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된다면 이 삶을 떠나 무슨 특별한 방법을 가지고 수행하는 것도 아니지만 오히려 이 삶 속에서 거의 상처를 받지 않아가면서 닥쳐오는 상황 속에서 제 마음의 힘을 자유롭게 최대화하여 연기하는 가운데 삶을 백 퍼센트 순수하게 살아볼 수 있으니 이만한 일석이조의 수행 방법이 어디에 있겠는가. 사실 이것이 육조 혜능 스님이 말씀하신 응무소주 이생기심, 그 어디에도 머무르지 말고 다만 무한히 마음을 꺼내 쓰라 의 도리다. 그러면 마음 상태에 익숙하게 살다 보면 자연히 마음자리를 알고 계합하게 되기 때문이다. 마음이 제가 만든 그 어디에라도 머무른다면 그것은 제 아무리 멋진 말이라도 이미 마음자리가 아닌 마음이 만든 피조물인 A나 B라는 일념에 떨어지는 것이다.
부디 눈앞의 삶을 지나치게 심각하게 해석하고 살면서 또 다른 수행을 찾아다니지 말라. 왜냐하면 삶이란 본질적으로 내 마음이 짓는 분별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기 때문이다. 답답한 현실과 도피적인 수행을 떠나 내가 권하는 제삼의 새로운 길은 이 삶을 마음이 벌이는 연극놀이로 여기면서 그것을 최고의 배우로서 열심히 연기하고 자유롭게 즐겨보는 자세를 갖는 것이다. 즐긴다고 막 살라든가 방종하라든가 최선을 다하지 말라는 것도 아니지 않는가. 다만 당신이 끝까지 기억할 것은 자신은 몸이 아닌 본래 마음이며 그 마음이 지금 이 삶을 스스로 연기하면서 벌이는 연극놀이 중이라는 것이다. 그것만을 확고하게 해 나가노라면 반드시 당신은 이 연극의 내용이나 전개 상황이 아닌 그 연기하는 자신의 내적인 힘 그 자체에 대해 스스로 눈을 뜨면서 마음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보게 될 것이다. 당신은 그 누군가가 이름 붙인 명사형의 A나 B가 아니며 어느 순간 A에서 B로 변할 수 있는 살아있는 동사형의 영적인 힘이며 그런 힘이 숨어있는 미지적 존재이며 그를 자각하는 지금 이 순간도 그것으로서 살아있는 마음 자체인 것이다.